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1일학습입니다. 오늘은 기하벡터 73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두 초점 F와 F'인 타원 이것이 있습니다. 근데 1사분면 위에 있는 타원 밖의 점 A에 대하여 직선 AF'과 그리고 타원이 지금 만나는 점을 P라고 얘기를 해주면 그때 거기서 AP와 PF의 길이가 같대요. 그럼 AP와 지금 PF의 길이가 같고 그리고 점 P를 지나가면서 AF의 평행한 직선이 X축과 만나는 B점, 이 B점의 좌표가 5분의 24,0이었을 때 이때 얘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근데 여기서 그럼 우리가 초점을 바로 구하면 얘 초점은 8이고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8,0 이렇게 지금 표현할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타원의 정의에 의해서 PF'과 지금 PF의 합이 일정해야 되는데 그 합이 주축의 길이인, 즉 장축의 길이인 20으로 일정해야 되니 나는 PF' 길이를 20-A 그리고 PF의 길이를 A라고 나서 표현을 할 거야. 근데 이때 PF와 PA의 길이가 같댔으니 여기가 AA 지금 똑같을 거다 이렇게 지금 표현할 수 있고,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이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단서를 각이 같다라는 걸로 표현하면 APF와 그리고 이때 FPB 이 각은 억각으로 각이 똑같아야 되며, 그리고 평행선이었으니 지금 여기서 F'PB 이 각과 지금 PAF 얘는 동위각으로 똑같아야 되겠죠. 그렇다면 이때 여기서 말할 수 있는 이 PB 이 선은 지금 PF'F 이거의 각이등분선이구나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각이등분선으로서 길이를 표현하려는데, 그럼 이때 BF의 길이를 먼저 표현하면 얘는 지금 5분의 40일 거고, 그럼 여기는 5분의 16이 되겠죠. 그러면 이때 여기의 거리는 지금 5분의 64. 그러면 얘네들을 지금 비율로 표현하다 보니 얘는 지금 4대 1이요 라고 표현할 수 있고, 그럼 그 4대 1은 20-A 대 지금 PF인 A 얘가 4대 1입니다. 이렇게 지금 쓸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때 얘를 계산하면 4A는 20-A라고 될 거고, 그럼 5A는 지금 20이요. 그러면 A의 값은 4라는 거 알죠? 그럼 최종 우리는 지금 PF' 마이너스 PF를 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PF'을 우리는 20-A라고 표현했고 마이너스 PF는 A. 그럼 얘는 20-2A의 값을 구하세요. 근데 A가 4라는 거 알았으니 얘는 20-8로서 답은 12요 라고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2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선분 EF가 장축인 타원의 둘레에 접하는 사각형 ABCD가 BC의 길이는 2루트 6 그리고 각비는 60도인 평행사변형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줬어. 그리고 점 G는 평행사변형 ABCD의 두 대각선의 교점이며, 그리고 EF와 AD가 수직, EF와 BC도 수직, 그리고 EF와 BC의 길이가 같대. 그럼 EF 이 길이와 지금 BC의 길이가 같은데 그때 단축의 길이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그럼 이 단축은 지금 G에서부터 여기 아니면 이쪽으로 수선으로 갔었을 때 얘를 구하라는 건데, 이때 이걸 도형 갖고는 난 못 찾을 것 같으니 지금 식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좌표 평면을 다시 놓을 거야. 그럼 G를 원점으로 좌표 평면을 놓으시면요. 그러면 이때 여기서 지금 G점의 좌표는 0,0 이렇게 놓을 거고, 그럼 당연히 F점은 0, 마이너스 루트 6, 그리고 E점의 좌표는 0, 루트 6 이렇게 지금 놓을 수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표현하면 이 타원, 우리가 지금 구하려는 이 타원의 방정식을 우리는 지금 꼭지점 좌표, 중심 좌표가 0,0이면서 단축의 길이를 모르는 x축에 있으니까 a제곱분의 x제곱, 거기에 지금 플러스 지금 장축의 길이는 2루트 6이니까 여기는 6분의 y제곱은 1이요 이렇게 먼저 쓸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이 쓴 식을 이제 우리가 어떻게 확인을 할 거냐? 그러면 여기서 이 60도다라는 내용을 이용하려면 나는 이걸 접선으로 생각을 할 건데, 그러면 이 접선에 대해서 말하는 건 지금 x축과 60도로 이루어졌으니 얘 기울기는 루트 3. 그러면 얘는 y는 루트 3x 플러스 뭐요? 이렇게 지금 표현할 수 있고, 그러면 이 2루트 6이라는 단서를 이용하기 위해서 나는 EF도 2루트 6이랬으니까 A에서 여기서 지금 BC의 수선을 내린 이 삼각형으로 먼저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A에서 수선을 내린 여기가 2루트 6, 그럼 여기 점을 나는 H점이라고 두는다면 여기 거리는 지금 루트 3으로 나눠준 지금 2루트 2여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럼 이때 H에서부터 C까지 길이는 2루트 6에서 거기서 2루트 2를 빼준 거가 될 거고, 그때 우리는 지금 대칭이란 점의 특징에 의해서 FC와 지금 HF의 길이가 서로 똑같을 거니 얘네의 길이가 각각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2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다시 위쪽으로 AE 길이마저도 쟤랑 똑같으니, 그럼 이때 A점의 좌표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루트 6 플러스 루트 2, 루트 6이요 이렇게 지금 찾을 수 있겠죠. 그럼 이거를 여기에 지나가니 대입하는 걸로 저 세모를 찾아줄 건데, 그럼 y가 루트 6, 그럼 이때 루트 3에 마이너스 루트 6 플러스 루트 2 거기에 지금 플러스 세모 이렇게 해서 세모를 표현해 볼게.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3 루트 2 거기에 지금 플러스 루트 6 플러스 세모가 루트 6과 같고요. 그럼 결국 세모는 지금 3 루트 2여 라고 지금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는 이 접선식이 y는 루트 3x 플러스 3 루트 2여 라고 표현할 수 있고, 그러면 이 타원식에서 우리가 접선식을 구하는 식으로 기울기가 루트 3이라는 걸 아니, y는 지금 루트 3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지금 a제곱 곱하기 기울기가 3이었으니까 3 거기에 플러스 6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이때 여기서 이 식이 지금 우리는 y절편이 3루트 2랑 같다라는 걸 계산해 주시면 되겠구나. 그럼 루트 3a제곱 플러스 6이 지금 3루트 2가 되었고, 제곱을 해주니 3a제곱 플러스 6이 18. 그러면 3a 제곱은 지금 12가 되었고 a 제곱의 값은 4요. 그럼 이때 a 값은 2 또는 마이너스 2요. 이렇게 나오시겠죠? 그때 거기서 단축의 길이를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단축은 2an 값으로서 4요 라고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3번 문제입니다. 두 정삼각형 ABC와 CDE는요, 한 점 C에서 만나고 그리고 AB의 길이는 각각 4, 그럼 얘는 한 변의 길이가 지금 다 4라고 표현할 수 있으며 EC의 길이는 8, 그럼 얘네는 다 8인 지금 정삼각형 길이. 그때 거기 상태에서 J 값을 구하라는데 첫 번째 보면요, AC-DC 벡터래요. 그러면 AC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DC 벡터라 이렇게 표현을 해줬는데 이때 이걸 우리가 표현을 바꿔주면 AC-DC에서 이때 이 DC를 시작점을 바꿔서 플러스 CD 벡터라고 지금 바꿔줘도 상관이 없겠지. 그럼 AC 플러스 CD 벡터는 결국 우리는 지금 AD 벡터를 구하라 라고 합니다. 즉 AD 벡터 이거의 지금 크기를 구하랬으니 이 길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물어봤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길이를 구하려는데 그냥 직각삼각형으로 빨리 표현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지금 A에서 수선을 내려서 직각삼각형 얘를 찾아주면 이때 지금 이 수선 내린 점을 H라고 했을 때 HC의 길이는 2 그리고 CD의 길이는 8이었으니 여기의 길이는 전체 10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할 수 있고, 그럼 이쪽으로 내려서 볼게요. 그러면 이때 AHD, 그러면 HD 길이가 10이고요. 그리고 얘 높이, 그러면 여기는 지금 2루트 3이요 이렇게 지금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럼 비율 갖고 표현하면 얘는 루트 3이고 여기는 지금 5네. 그럼 얘를 지금 피타고라스로 쓴다면 루트 28 이 비율이 될 거고 루트 28은 2루트 7. 근데 거기에 지금 두 배를 다시 해주면 되니까 AD의 길이는 즉 4루트 7이요 라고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얘의 크기는 일단 4루트 7이요 이렇게 지금 첫 번째 표현했습니다. 두 번째 DA와 DE 벡터를 뺀 거를 지금 크기를 구하랍니다. 그럼 DA-DE인데 지금 DA, 그럼 D에서 A까지 가는 거와 그리고 DE, 그럼 D에서부터 E까지 여기를 말한다 라고 얘기하시면 되겠죠. 근데 이거를 지금 뺐다 라고 했어. 그러면 이때도 지금 이 빼기를 더하기로 바꿔서 시점을 바꿔주면 2D에 플러스 DA라고 지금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이때 얘는 지금 2D 플러스 지금 DA였으니까 최종 우리는 2A의 크기를 구하여라 라고 이야기를 바꿔준 겁니다. 그럼 2A 벡터의 크기, 즉 2A의 길이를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 그럼 이 2A의 길이는 2에서 지금 여기서 수선을 내린 여기 지금 뭐 G라는 걸로 놓는다면 이때 여기서 지금 2에서 A에서 여기서 다시 수선을 내리진, 그럼 여기는 지금 F라고 놓을게요. 그럼 이 삼각형에서 길이를 구하려고 하면 되는데 AF의 길이는 지금 6이요 이렇게 지금 나올 거고, 그리고 E에서부터 G까지 길이가 지금 4루트 3이니까 이거 A에서부터 F까지 길이가 우리는 2루트 3이었으니 얘가 빠지면 여기는 2루트 3이요 이렇게 지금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다시 삼각형을 꺼내서 그려준다면 이때 E 그리고 여기가 F 그리고 여기가 A인데 AF의 길이는 지금 8이었어요 라고 지금 표현할 수, 아니 8이 아니라 6이었어요 라고 지금 표현해줬고, EF의 길이는 지금 2루트 3이요 이렇게 돼 있으니 그럼 여기서도 비율을 보면 2로 나눴을 때 여기는 3, 여기는 지금 루트 3. 그러면 3, 3, 9에 플러스 3이니까 여기는 루트 12고 루트 12는 지금 2루트 3이요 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 그러면 실제로 길이 AF의 길이는 2배를 해준 4루트 3이요 라고 해서 여기는 4루트 3이요 이렇게 쓸 수 있겠구나. 그럼 이 크기를 지금 더해줘서 답을 구해라 라고 했으니까 얘는 4루트 7 플러스 4루트 3이요 라고 답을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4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ABCD에서 점 P는 지금 변 BC를 1대 3으로 내분하는 점이고, 그러면 여기를 1대 3으로 지금 내분을 해줬고요. 그리고 점 Q는 변 AD의 지금 중점이다 라고 했으니까 그럼 이때 여기는 지금 2대 2다 이런 식으로 지금 표현을 해볼게요. 그러고서 AP 벡터를 P 그리고 AQ 벡터를 Q 벡터라 표현했을 때 P 벡터 마이너스 TQ 벡터 이거 크기의 값이 최소가 되도록 하는 실수 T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근데 쌤은요, 그럼 이 문제를 풀려고 할 때 성분으로 표현을 하기 위해서 나는 지금 A를 원점으로 놓고 그냥 임의적으로 잡아볼게요. 그러면 A점의 좌표를 나는 지금 0,0 이렇게 잡을 거고, 그때 이 B 쪽은 아무거나 잡아도 상관이 없으니 0, 마이너스 1이라고 잡아볼게요. 그리고 이 C점의 좌표를 나는 지금 4, 마이너스 1 그리고 D점은 4, 0. 그러면 이때 이 Q점은 지금 2,0이라고 잡을 수 있고 P점은 지금 1, 마이너스 1이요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 상태에서 우리는 P 벡터를 성분으로 표현한다면 1, 마이너스 1인 거고, 그리고 Q 벡터도 성분으로 표현한다면 얘는 2,0이요. 그럼 우리는 구하라는 게 P 벡터 마이너스 TQ 벡터에 일단 표현을 해주면 되니, 그럼 얘는 1, 마이너스 1에서 거기서 마이너스 2t, 0. 그러면 얘는 지금 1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1이라고 쓸 수 있겠죠. 근데 얘의 지금 크기를 구하여라 라고 얘기를 해줬네. 그럼 이거의 지금 크기는 루트 이렇게 쓰여지며 1 마이너스 2t의 제곱 플러스 1이어 쓰여지는데, 이거가 지금 우리가 뭐가 되게 최소가 되게 해주는 t의 값을 구하래. 근데 이 루트 안에 있는 식이 2차식이니까 결국 얘가 최소가 되는 t 값은 2분의 1이요 라고 답을 구할 수 있겠죠. 오늘은 기하벡터 1일학습 73일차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